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농구선수 출신 현주엽에게 여러가지 논란들이 터졌죠. 현주엽은 휘문 중고등학교 출신으로 지금은 휘문고 농구부 감독을 맡고 있는데 문제를 한두 개만 일으킨 게 아니라 현재의 학부모들에게 탄원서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먼저 현주엽은 자신이랑 연줄이 있는 선배를 보조 코치로 선임했는데 알고 보니 그 코치는 과거에 휘문고 농구부 면접에서 부적격자로 탈락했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 코치로 인해 각종 갑질에 아동학대까지 발생했고 학생들이 훈련에 전념하지 못한다고 해요. 거기다 현주엽은 먹보스 쭈엽이라는 먹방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 본인이 매주 목요일마다 그 먹방 촬영을 한다는 이유로 농구부 훈련을 불참해왔다고 합니다. 거기에 현주엽은 먹방 촬영은 일과 시간이 끝난 이후나 주말에만 한 것뿐이고 과거에 본인이 감독으로 오기 전에는 훈련이 적었었는데 자기가 오고부터는 토요일까지 나와 야간 훈련까지 시켰다며 해명했죠.
겁나 당당한데? 뭔가 오해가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휘문고 훈련 영상을 확인한 결과 다수의 훈련에서 현 감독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없었다. 벤치에는 A코치만 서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다. 경기 중 학생이 부상을 당했지만 이를 책임져야 할 지도자가 없어 곤혹을 겪기도 했다고 한다. 결국 집에 있던 부모님이 연락을 받고 학교로 와 다친 학생을 데리고 병원 응급실로 가 치료를 받았다. 또 현 감독 해명과 달리 휘문고는 체육관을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일요일까지 한 교회에 임대하기 때문에 주말 야간 훈련은 불가능하다. 그니깐 훈련이 없는 날에만 방송 촬영을 했다는 해명도 구라고 자기가 마치 별도로 신경 써서 토요일 야간 훈련까지 해왔었다는 해명도 구라였던 겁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얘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바로 들통날 거짓말을 뻔뻔하게 하는 걸까? 뭐 여기까지는 그래도 본인이 감독으로서의 자질이 있느냐 없느냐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한 논란일 뿐인데 추가로 학부모로서 갑질까지 한 사실도 폭로됐다고 합니다. 현주엽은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들을 휘문중 농구부에 가입시키게끔 강요까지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애들은 중학생이라 고등학생 훈련 시간에는 체육관 사용이 안 되는데 다른 중학생 농구부 학생들과 다르게 현주엽의 자녀들은 고등학생 훈련 시간에도 슈팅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대놓고 특권을 노리고 있었던 거죠. 거기다 이번 사건이 레전드인데 현주엽은 왜 자신의 아들한테 스코어보드 작성을 시켰냐며 코치한테 전화해 따졌다고 해요. 그래서 코치가 해명을 하자 다짜고짜 쌍욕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왜 너 온 다음에 바뀌어?
저번에 그 아버님 전화 오셔가지고 만 적는 것 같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야, 내가 아버님이냐? 이 야? 어? 지금 네 선배로 전화했지?
아니, 왜 욕을 하는 거야?
그니깐 이게 뭔 상황이냐면 원래 현주엽이 알고 있기로는 작전판을 작성하는 학생이 스코어보드판 작성도 같이 하는 게 전통으로 알고 있는데 저 전화를 받은 코치가 오고 나서부터 서로 돌아가면서 적으라고 했다는 걸 가지고 왜 전통대로 안 하냐면서 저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코치가 해명하길 전에 현주엽이 전화를 해서 자기 아들만 계속 적는 것 같다고 뭐라 해가지고 그래서 서로 돌아가면서 적는 걸로 바꿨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니깐 결국 자기가 민원을 넣어서 바뀐 상황인데 또 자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난리를 쳤던 걸 지금에서야 깨닫고 이제 거기에 뜨끔하니까 갑자기 호칭 문제를 가지고 상하관계를 내세워 찍어 누르면서 반박 못하게 쌍욕을 박는 거예요. 겁나 추잡하죠. 아니, 설령 전통이랑 좀 다르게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 좀 적게 하는 게 저렇게 쌍욕까지 먹어야 할 만큼 그렇게 잘못한 걸까? 만약 자기 아들이 아니라 다른 농구부 학생이 전통과 다르게 적고 있었으면 저렇게까지 풀악셀 밟으면서 난리 쳤겠냐고. 결국 자기 아들 문제니까 더럽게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전화한 거면서, 그리고 자기가 자기 아들 문제로 전화했으니까 코치도 아버님이라고 하는 건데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그쵸? 그니깐 지가 괜히 할 말이 없으니까 호칭 가지고 난리치는 겁니다. 아마 또 코치가 먼저 선배님이라고 했으면 내가 지금 아버지로서 전화한 거지 너랑 선후배 놀이하자고 전화했냐면서 또 쌍욕 박았을 거잖아.
이것도 통화 녹취 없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
거기다 이걸로 끝이 아니라고 해요. 현주엽 아들이 연습하는 와중에 패스를 받다가 손가락이 부러지는 사고가 터졌는데 여기에 현주엽은 패스를 던진 학생이 일부러 강하게 던졌다고 주장하면서 전학을 안 보내면 학교폭력으로 신고하겠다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패스를 던진 학생은 중학교 때 이미 프로 연고지명까지 받을 만큼 유망주였지만 현재는 결국 농구부를 탈퇴하고 따로 사설 농구클럽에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불쌍하죠. 그니깐 패스 한번 잘못 던졌는데 그게 하필 맞은 애의 아빠가 현주엽이라는 이유로 아직 중학생일 뿐인 아이의 미래가 이렇게 휘청거리고 있는 게 정상이냐고. 거기다 현주엽은 과거 이력도 화려한데 구십칠 년엔 나이트클럽에서 술을 마시고 나오다 단지 눈이 마주쳤다는 이유로 의경을 폭행한 적도 있고 이천십삼 년엔 술 처먹고 운전하다가 단속될 것 같으니 차를 버리고 도망쳤던 이력도 있어요. 과거 길거리 농구 서바이벌 리바운드라는 농구 예능에서는
아, 이거 진짜 씨, 너무하네 진짜. 야, 뭐라고? 야, 너 뭐라고? 야, 너 일로 와봐. 그러니까 테크니컬 주라고. 지킬 건 지켜야지. 싸가지.
이렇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플레이가 나오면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상대팀 선수한테 무섭게 위협을 하기도 했었죠. 아니 카메라도 다 있는데 누가 보면 깡패인 줄 알겠어. 또 사장님 귀는 당나귀귀라는 예능에서도 현주엽 담당 피디로 젊은 피디가 왔는데 다짜고짜 군대는 다녀왔냐고 묻죠. 그래서 병장 만기제대를 했다고 대답하자 약간 스타일이 좀 고문관 같다며 대놓고 시비를 텁니다.
아니, 첫 만남에 저런다고?
본인은 처음 만나서 물어보는 거라고 하지만 그 대답을 듣고 나오는 반응들을 보면 뭐 최소한의 매너도 개념도 없어 보여요. 무슨 괴물주머니도 아니고 파도 파도 괴담만 이렇게 나올까.
그니깐 여기까지 정리하면 현주엽은 휘문고 감독으로 있으면서 개인 방송한다고 감독일도 대충대충 직무유기하고 코치는 이상한 놈 같다 꽂아놔서 애들만 고생하고 거기에 관련된 해명은 싹 다 구라고 자신의 아들들은 학교에 압력 넣어서 농구부에 들게 하고 딴 애들과 다르게 고등학생 훈련 시간에도 연습하게 해주고 아들한테 스코어보드 판 좀 적게 했다고 코치한테 쌍욕받고 아들한테 패스를 했던 학생을 상대로는 일부러 세게 던졌다며 학폭 건다고 협박까지 했던 겁니다. 거기다 과거에도 보여준 더러운 인성질들까지 뭐 하나하나가 레전드인데 이걸 또 모아서 보니 날주엽 차기가 따로 없죠. 이런 인간이 아직도 버젓이 활동하고 다닌다는 게 그저 얼탱이가 없을 따름입니다. 암튼 오늘은 나름 농구 쪽으로 네임드였던 현주엽의 지저분한 논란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갤럭시 통화 녹음 또 일 승.